안녕하세요. 뚜뚜루뚜뚜 서영임입니다. 자, 오늘은 라이더를 해볼 건데요. 라이더가 뭐냐면 면 이거 그 차를 골랐는데 옆에 있는 차 모양 있죠? 그거 누르면 돈, 돈으로 차가 뽑힙니다. 근데 돈은 깎이죠. 근데 돈은 그 초록색이나 보라색이나 노란색인 다이아몬드입니다. 아, 이게 뭐야. 자, 요, 요거 있죠? 요, 요거, 요거 얻으면 삼십, 삼십, 이백 개 다이아몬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요건 노란색에 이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고요. 나중에 이, 나중에 차가 보, 연두색이 되면 보라색으로 바뀌, 보라, 아니, 연두색으로 바뀝니다. 대신 차길은 보라색으로 되죠. 아, 아, 그 하나, 하나는 아니, 하나는 그거 아닙니다. 자, 일단 저는 불꽃차로 할게요. 자, 불꽃차로 시작하면 이렇게 불꽃차가 나와요. 비행기는 없습니다. 근데 이게 능력이 있어요. 이게, 이게, 이게 능력들이 없어요. 그래서 이, 이거 너무, 이거 뒤로 박히면 차, 차처럼 이거, 이거 터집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그리고 울퉁불퉁한 데는 조심히 가야 돼요. 아까 거기 천천히 갔던 데 있죠? 아우, 렉 걸려. 렉 걸릴 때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저, 저 위에 있던 세모는 스폰 포인트인데요. 나, 다시 한 번만 부활할 수 있게 해줘요. 아우, 아깝다, 이거. 근데 안 나오는 것도 있어요. 자, 이번엔 연두색이니까 연두색 다이아몬드를 모으죠. 저로, 저것처럼요. 근데 이렇게 한 바퀴, 두 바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점수가 더해집니다. 아우, 아깝다. 아우, 십 점이고요. 제가 모아야, 아, 이, 아까 마인크래프트 있죠? 그 다음 편은 그 쿠키런으로 할 거고요. 일단, 일단 요거 얻겠습니다. 이게 뭐야? 일, 일단 이거 멈출게요. 자, 영상이 끝났고요. 이제 다시 시작하고요. 아, 차 뽑, 차 뽑아야 되는데. 아우, 진짜.
이렇게 돈, 돈을 영상으로 얻으면 이렇게 없어지니까 그걸 받지 말고 그냥 모으세요. 아! 이, 이것도 조심해야 돼요. 빨간, 빨간색은 다 죽다는 표시고요. 죄송해요. 아까 이거. 이거 잔인한 말. 저는 죽지 말고 돌아간다는 말이에요. 현실에서는. 영상 찍을 때는 오해해서 죄송합니다. 오해하면, 아, 근데 대신 구독자가 많으면 좋겠어요. 지금 한 명이고요. 클라이맥, 클라이에서 그 언, 언니랑 오빠들이 있거든요. 거, 거기 언니 오빠들이 구독자된대요. 오, 여, 여기 되게 조심해야 돼. 엉덩이 같죠? 사실 아니에요. 아, 고쳤어. 아! 나 좀 도와줘. 부활. 아니. 일단 요것도 끝났네요. 여기 여자분. 저도 여자입니다, 근데. 거기, 거기 언니 오빠들이 구독자돼서 고맙네요. 와! 아우, 진짜. 여기가 제일 어렵다니까.
누나, 여기.
아, 잠깐만요. 이거 멈출게요. 자, 이, 이제 다시 시작할게요. 이 돈만 먹고.
엄마.
아, 이렇게 한 발로 서도 이렇게 통과다. 그러니까 이거 화나지 마시고요. 아, 이거 영어, 아우, 먹어야 돼. 아우, 저거 씨 먹어야 되는데, 씨. 근데 처음으로 시작하면 다시 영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해하지는 마세요. 아, 우와, 저, 저, 아, 여기, 여기 천천히 가야 되는데. 여기 천천히 가야 돼요. 안 그러면 이거 마, 차가 마음대로 뒤집힙니다. 빠르게 가는 분은 욕심이 많은 거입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오, 아, 아깝다요. 요것만 한 다음에 끝내겠습니다. 자, 끝났고요.
오, 돌, 이거, 돌기, 이거, 이거요. 이거 영, 욕심 많이 부리냐, 이거. 이게, 아이고, 아, 이거, 여기서 끝나겠습니다. 그럼, 빠잉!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럼, 안녕! 뚜뚜루.